안녕하세요, 이인영입니다. 지금부터 기초 손바느질의 기본이 되는 바늘에 실 끼는 방법과 매듭짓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해요. 먼저 준비물로 광목, 실, 손바느질용 바늘, 쪽가위, 그리고 needle threader와 같은 도구들이 필요합니다. 보통 광목은 중간 두께를 준비해 주시고요. 삼십 수나 사십 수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바늘과 실의 굵기는 천 두께에 비례해서 사용하는 게 좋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서 바늘과 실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보이는 표에 정리된 내용들을 기준으로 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바느질을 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바늘에 실을 끼워야 하는데요. 바늘에 실을 끼기 위해서는 바늘에 실을 사람이 직접 끼우거나 혹은 needle threader와 같은 도구를 사용해서 끼게 됩니다. 먼저 바늘에 실을 직접 끼우기 위해서는 바늘 구멍에 실을 넣은 다음에 실 길이를 조정해서 맞잡고 자릅니다. 이렇게 자르게 되면 실이 두 겹으로 겹치게 되는데요. 이 겹쳐진 끝에 매듭을 지어서 사용하게 되는데 거의 모든 일반 바느질에 사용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일반적인 방법 말고 바늘에 실을 껴서 실 한 겹에만 매듭을 지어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보통 얇은 천에 바느질을 하거나 섬세하게 바느질해야 되는 경우 사용하지만 바느질 도중 바늘에서 실이 빠지거나 움직이기 쉬우므로 굉장히 주의해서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어, 실을 두 겹으로 겹쳐서 매듭을 짓거나 혹은 한 겹으로 사용하는 것 이외에 바늘에 실을 여러 겹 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바늘에 실을 두 겹 이상 한꺼번에 끼고 실을 겹쳐 매듭을 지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두꺼운 천에 바느질을 하거나 튼튼하게 바느질할 때 사용합니다. 바늘에 실을 직접 끼는 방법 말고 도구를 사용해서도 낄 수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바늘 세트를 사면 들어있는 needle threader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바늘구멍에 needle threader에 달려있는 마름모꼴 철사를 집어넣습니다. 마름모꼴 철사 사이에 실을 집어넣고 needle threader를 바늘구멍 바깥으로 잡아당깁니다. 그러면 실이 딸려 나오게 되는데요. 이처럼 바늘구멍이 작고 실을 여러 겹 껴야 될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늘에 실을 끼고 나서는 매듭을 지어야 되는데요. 매듭을 지을 수 있는 네 가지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실 끝을 검지 위에 올린 후에 실을 돌려서 한 바퀴 검지를 감습니다. 검지 위에 올린 실 끝과 한 바퀴 감은 실을 검지와 엄지로 맞잡고 밀어서 매듭을 짓고서 그 끝을 잘라 마무리해 줍니다. 두 번째는 원하는 크기로 매듭을 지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 검지 위에 실을 손가락 방향으로 올려놓고 바늘을 수직으로 겹쳐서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바늘 밑에 있는 실을 잡고 바늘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원하는 만큼 돌려줍니다. 그리고 검지와 엄지로 실을 감싼 다음 검지와 엄지로 실을 감싼 바늘 부위를 누른 후 바늘을 잡아당겨 매듭을 짓습니다. 이 매듭은 바늘에 실을 몇 번 감는지에 따라서 매듭 크기가 크게도 작게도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단 두께에 따라서 매듭을 크게 짓거나 작게 지어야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매듭을 짓지 않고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내가 원하는 곳에서 천을 바늘로 한 땀 뜹니다. 그리고 실이 빠지기 직전까지 당겨준 다음에 실끝이 빠지지 않게 손끝으로 눌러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바느질에서 어, 앞서 바느질한 실과 크로스되게 다시 한 땀을 떠줍니다. 그리고 잡아당기면 뒷부분에서 십자로 겹치면서 실끝이 빠지지 않게 지을 수 있습니다. 천이 얇아서 매듭이 비칠 경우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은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실끝을 한 바퀴 돌려서 원을 만든 후에 그 끝을 구멍 안으로 집어넣어서 매듭을 짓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매듭이 작아서 성근 원단에서 잘 빠지는 단점을 갖고 있습니다. 이때 바늘로 한 땀을 뜬 후에 어, 매듭에 연결된 실 사이를 바늘로 통과해서 걸어준 다음에 시작하면 이와 같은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시작 방법입니다.
바느질을 다 한 다음에는 천 뒤에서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요. 이때는 어, 바느질이 다 끝난 다음에 아주 작은 땀을 천에다가 한번 뜨고 그 다음에 어, 실로 바늘을 한 두세 번 감아줍니다. 그리고 바늘을 밀어서 잡아 빼면 천 위에 매듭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라 가장 많이 쓰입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실을 앞에서 시작할 때 매듭 지었던 것처럼 원을 만들고 그 사이를 통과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 매듭을 지을 수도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매듭이 내가 원하는 위치에 만들기가 힘들어서 잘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듭이 작게 생기기 때문에 잘 빠질 수 있는 단점이 있어서 앞에 설명드렸던 매듭 짓는 방법을 사용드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바늘에 실을 끼고 손바느질을 할 준비가 다 되신 겁니다. 다음 동영상에서는 손바느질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인영이었습니다.